대통령은 국가의 최고 결정권자인 만큼 정치, 경제, 외교, 군사, 문화 등 거의 모든 분야에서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매우 중요한 위치에 있기에 각종 사고와 테러의 표적이 되고 있으며, 이 때문에 대통령은 항상 최고 수준의 경호 서비스를 받고 있죠. 그 중에서도 자동차로 이동하는 경우가 위험에 노출될 수 있는 경우가 많기에 대통령이 타고 다니는 의전 차량은 최고의 보안과 안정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역대 대한민국 대통령들의 발이 되어 주었던 청와대 공식 의전 차량 열 대를 알아보겠습니다. 십 위는 캐딜락 플리트우드 육십이입니다. 초대에서 사 대 대통령인 이승만, 윤보선 대통령의 의전 차량으로 미국 지엠사에서 천구백오십육 년 제작한 캐딜락 플리트우드 육십이 세단입니다. 미국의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선물한 이 차량은 대한민국 최초의 대통령 의전 차량이자 최초의 방탄 차량이죠. 당시 유럽을 비롯한 세계 많은 국가가 세계 전쟁으로 만신창이가 되었지만 본토와 기반 시설 피해가 크지 않았던 미국은 오히려 경제 호황을 누렸는데요. 그에 따라 럭셔리카의 수요가 급격히 상승하였고 거대한 차체와 고효율의 엔진을 장착한 고급 차들이 시장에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중 지엠의 캐딜락 플리트우드는 캐딜락에서 가장 고급스러운 라인업이었죠. 전장 오 점 오 미터에 전폭 이 점 이 미터, 최고속도 시속 백팔십 킬로미터의 이 차량은 그 당시 변변한 차가 없던 우리나라에서는 보는 것만으로도 영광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최고의 럭셔리 차량이었습니다. 현재는 국가등록문화재 삼백구십육 호로 지정되어 서울 용산 전쟁기념관에 전시되어 있죠. 구 위는 쉐보레 비스케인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재임 초기 이용했던 의전 차량으로 천구백육십 년 미국의 제너럴 모터스 산하 쉐보레에서 제작했습니다. V형 팔 기통 육천삼백구십이 씨씨의 엔진을 탑재한 이 차량은 최고 시속 백팔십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었죠. 캐딜락과 비교하면 호화스러움이나 기능 면에서 다소 떨어진다는 평을 받았지만 당시 우리나라의 경제 상황을 고려했을 때 쉐보레 비스케인은 국내에서 최고의 차량인 것은 분명했습니다. 이 차량은 천구백오십구 년부터 천구백육십삼 년까지 생산되었으며 쉐보레 임팔라의 하위 트림으로 출시되었죠. 이 차량은 미국 자동차 역사상 최초로 파워 윈도우와 파워 브레이크를 탑재했으며 당시로서는 고급스러운 소재와 편의 사양을 갖춘 차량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이 차량 역시 국가 재건운동을 상징하는 차량으로 평가받아 국가등록문화재 삼백구십칠 호로 지정되었으며 현재는 육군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캐딜락 플리트우드 칠십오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재임 기간이 길었던 만큼 다른 의전 차량도 이용했는데요. 앞서 설명한 캐딜락 플리트우드의 신형 모델인 플리트우드 칠십오를 의전 차량으로 사용했습니다. 차량의 크기는 길이 오 점 칠 미터에 너비 이 미터, 높이 일 점 사 미터이며 팔 기통 엔진을 장착한 칠천칠백삼십오 씨씨 오인승 차량이죠. 또한 삼백팔십 마력이라는 현재 기준으로도 상당히 높은 출력을 제공했습니다. 이 차량은 경부고속도로 개통 당시 시범 운행을 한 차량으로도 유명한데요. 그 당시 캐딜락의 최상위 트림으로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했죠. 박정희 대통령은 이외에도 캐딜락 플리트우드 칠십오 브로엄과 세단 드빌 등 캐딜락 특유의 각진 디자인에서 오는 권위적인 느낌과 위압감이 느껴지는 차량을 주로 이용했으며, 이 차량 역시 국가등록문화재 삼백구십팔 호로 지정되어 육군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더불어 가장 짧은 재임 기간을 지낸 십 대 최규하 대통령은 푸조 육공사를 의전 차량으로 이용했는데요. 기아자동차에서 부품을 들여와 조립 생산한 차량으로 미국 차를 이용했던 이전 대통령과 달리 유럽 차량을 이용한 것이 특징이죠. 사실 이 차량은 국무총리 시절 사용하던 관용차를 그대로 이용한 건데 방탄 처리가 되어 있지 않아 보안에 취약하다는 지적을 받기도 했습니다. 칠 위는 캐딜락 플리트우드 브로엄으로 십일 대 전두환, 십삼 대 노태우 대통령이 사용했던 의전 차량입니다. 어쨌든 캐딜락 플리트우드는 모델이 계속 바뀌기는 했지만 공식적으로 우리나라 대통령 의전 차량으로 가장 오랜 기간 사용했던 차량입니다. 캐딜락 플리트우드 브로엄은 기본 세단에서 길이가 길어진 리무진 모델로 사용되었는데 이전에 화려한 장식을 모두 없애고 각진 면과 선이 돋보이게 하여 단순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잘 표현하였죠. 파워트레인은 여전히 팔 기통을 유지했지만 배기량을 줄이고 출력도 줄여 연료 효율을 높였는데 이 시절 오일 쇼크의 영향으로 전 세계 차량이 연료 효율에 신경을 쓰는 분위기였기에 캐딜락도 이런 시대적 특징을 고려하여 연료 효율 측면을 강조한 차량을 제작하게 됩니다. 기존 플리트우드 모델보다 유리와 차체를 보강해 방탄 능력을 높였으며 뒷좌석은 개방형 선루프를 설치하여 카퍼레이드 시 대통령이 몸을 내밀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노태우 대통령 임기 말에 플리트우드 브로엄 리무진 모델을 새롭게 구입했으며 리무진 모델은 십사 대 김영삼 대통령의 의전 차량으로도 이용되었죠. 현재는 세종시에 있는 대통령 기록전시관 로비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벤츠 에스 육백 가드입니다. 십사 대 김영삼, 십오 대 김대중, 십육 대 노무현 대통령이 사용했던 의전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메르세데스 벤츠에서 생산하는 대형 세단 S클래스의 방탄 사양으로 십사 대 김영삼 대통령이 처음으로 이용하였으며 일반 S클래스를 기반으로 제작되었지만 방탄 소재와 특수 장비를 추가하여 탑승자의 안전을 보장합니다. 소총이나 기관총, 수류탄, 폭발물까지 막아주는 강력한 방탄 기능을 자랑하며 화학가스 공격도 막아낼 뿐 아니라 만일의 사태에 대비한 산소 공급 시스템도 갖추고 있죠. 그간 캐딜락을 줄곧 사용한 것이 우방국인 미국의 차량을 사용한다는 상징적인 의미도 있지만 그 당시 방탄 기술이 가장 뛰어난 차량이었다는 점도 있었는데요. 그 사이 유럽 차량의 방탄 기술도 상당히 발전했기에 청와대에서는 벤츠 에스 육백 가드를 도입하는 계기가 됐죠. 최고 출력 사백 마력의 십이 기통 엔진과 사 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된 이 차량은 당시 전 세계 정상들이 의전 차량으로 폭넓게 사용한 모델이기도 합니다. 이후에도 벤츠 에스 육백 가드는 업그레이드를 계속하였으며 우리나라도 의전 차량으로 지속 사용하는 차량이 되었죠. 오 위는 캐딜락 드빌입니다. 십오 대 김대중, 십육 대 노무현 대통령이 사용했던 의전 차량으로 대통령 의전 차량이 한 대만 있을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 참석하는 장소나 행사의 특징에 따라 의전 차량의 종류가 바뀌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앞서 설명한 벤츠 에스 육백 가드가 대통령 의전 차량으로 새롭게 사용되었지만 캐딜락은 여전히 대한민국 대통령 의전 차량으로 계속 사용되었죠. 이때 사용한 캐딜락 드빌은 이천 년에 출시된 팔 세대 전륜구동 G 플랫폼이 적용된 차량입니다. 캐딜락 드빌은 선대 대통령들이 가장 많이 이용했던 캐딜락 플리트우드가 단종되면서 플리트우드의 플래그십 세단 영역을 넘겨받은 모델입니다. 현재 미국 대통령의 의전 차량도 캐딜락 드빌의 신형 모델을 베이스로 만들어졌죠. 이 차량은 캐딜락 고유의 각진 디자인에서 오는 권위적인 느낌과 위압감을 과감히 벗어던지고 부드러운 곡면을 적극적으로 사용하면서도 특유의 단정하고 무게감 있는 외형을 조화롭게 유지해 세련되면서도 권위 있는 모습을 잘 표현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BMW 칠육공 Li 에스씨입니다. 십육 대 노무현, 십칠 대 이명박 대통령이 이용했던 BMW 세븐 시리즈 방탄 모델이죠. 비엠더블유에서 생산하는 최상위 모델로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 안정성을 자랑합니다.
당시 청와대가 도입한 차량은 이천육 년 출시된 사 세대 페이스리프트 버전으로 BMW에서 자체 제작한 방탄 사양인 하이 시큐리티 모델이었죠. 이 차량은 전체 길이 오 점 이 미터에 십이 기통 엔진 배기량 오천구백칠십이 씨씨로 기본 제원의 대당 가격은 이억 사천만 원 선인데, 여기에 특수 방탄 처리를 하면서 대당 가격이 육억 삼천만 원이 넘어갔습니다. 기관총 공격뿐 아니라 지뢰나 수류탄이 터져도 견딜 수 있으며 방화 처리도 되어 있어 화염방사기나 화염병에도 끄떡없이 주행이 가능하죠. 또한 폭발물에 의해 타이어 네 개가 모두 펑크나더라도 시속 팔십 킬로미터로 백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어 그야말로 대통령 보호를 위해 안정성을 최고의 가치로 삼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삼 위는 현대 에쿠스 리무진입니다. 십칠 대 이명박, 십팔 대 박근혜, 십구 대 문재인 대통령이 사용했던 의전 차량입니다. 그동안 청와대의 요구를 만족할 만한 국산 방탄 차량이 없어 대통령 의전 차량으로 어쩔 수 없이 수입 차량에 의존해 온 게 사실입니다. 차량을 생산하고 수출까지 하는 국가 입장에서는 솔직히 자존심이 상하는 부분이죠. 십칠 대 이명박 대통령은 최초로 국산차를 의전 차량으로 이용한 대통령인데요. 현대차는 국내 자동차 업체 중 처음으로 이천구 년 에쿠스 리무진 세대를 방탄차로 개조해 청와대에 전달했습니다. 이 차량은 유리 두께 칠십오 밀리미터에 차 문짝 한 개 무게가 백 킬로그램이 넘어 티엔티 십오 킬로그램이 차량 옆에서 터지거나 에이케이 사십칠 수준의 소총 공격을 막아낼 수 있을 정도로 방탄면에서 탁월하죠. 에쿠스 리무진 모델은 기존 에쿠스 세단의 중간 부분을 늘려 넉넉한 뒷좌석을 확보했는데요. 물론 주행 성능이나 차량의 퀄리티가 기존의 의전 차량으로 사용했던 해외 프리미엄 브랜드에 비하면 다소 뒤처지는 게 사실이지만 외관에서 풍기는 포스만큼은 전혀 뒤처지지 않았으며 무엇보다 국산 모델이 대통령 의전차로 사용된다는 상징성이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벤츠 에스 육백 풀만 가드입니다. 십칠 대 이명박, 십팔 대 박근혜, 십구 대 문재인 대통령이 이용했던 의전 차량이죠. 기존의 벤츠 에스 육백 가드를 stretched 리무진 버전으로 개조한 모델입니다. 최고급 모델인 에스 육백을 베이스로 하는 만큼 뛰어난 성능과 함께 벤츠 특유의 편안함을 제공하죠. 이번 풀 체인지 모델 역시 노멀 세단 버전부터 long wheelbase 버전인 마이바흐의 풀만까지 다양한 라인업을 갖췄습니다. 청와대는 이들 중 long wheelbase 모델과 마이바흐 에스 육백 모델을 구입해 이용하고 있죠. 특히 마이바흐 에스 육백 모델은 중기관총과 폭발물, 화생방 공격은 물론 대전차 미사일까지 방어해내 방탄 성능을 나타내는 브이알 나인 등급을 달성했습니다.
일 위는 제네시스 이큐 구백 엘입니다. 십구 대 문재인, 이십 대 윤석열 대통령이 사용하는 의전 차량입니다. 대통령 의전 차량 중 두 번째 국산 의전 차량으로 에쿠스의 후속 모델인 이큐 구백은 기존 에쿠스보다 전장이 이백구십 밀리미터 더 길어졌죠. 방탄과 폭발 등에 대한 내구성이 강화되어 기존 에쿠스 의전 차량보다 안정성과 편의성이 높아졌다고 평가하고 있으며, 대통령 의전 차량으로 특수 개조된 이큐 구백 엘은 자동소총, 수류탄, 화생방 공격에 대응이 가능한 브이알 팔 등급 수준의 방탄 능력을 확보했습니다. 특히 문재인 대통령은 이 차를 타고 공식 석상에 자주 등장했는데요. 우리나라 자동차 브랜드를 대표할 만한 차량이라는 점에서 의미하는 바가 크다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청와대가 선택한 대한민국 대통령 의전 차량 열 대를 알아보았습니다. 대통령 의전 차량은 국가 원수의 안전을 보장하고 국가의 위엄을 상징하는 역할을 하므로 방탄, 방호 기능이나 보안 기능, 편의 기능, 특수 디자인 등 여러 가지 기능과 안정성 확보라는 막중한 임무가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대통령 의전 차량을 생산한다는 것은 제조사의 기술력이 상당하다는 방증일 텐데요. 이런 의미에서 대통령 의전 차량으로 최근에 국내에서 생산하는 차가 이용된다는 것은 우리나라의 차량 제조 기술력이 상당히 발전했다는 의미이기도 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요청드립니다.